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뭐 명상에 대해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뭐 서점을 가보면은 요즘 정말 명상의 전성시대인 것 같습니다. 무슨 명상, 무슨 명상, 아이 뭐 이름을 셀 수도 없어요. 뭐 전통적인 뭐 자비 명상이라든가 마음 챙김 명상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서 시작해서 아무거나 이름만 갖다 붙이면 다 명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또한 유튜브에서 뭐 현불 명상 이렇게 이야기를 붙이고 보니까 유튜브에서 <laughs> 알고리즘이 저한테 보여주는 광고가 여러분 뭐 이렇게 마음을 마음의 혁명을 일으켜서 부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까? 뭐 이러는 뭐 또 명상법 뭐 이런 광고도 나오고 그래요. 참 이게 참 명상의 전성시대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뭐 많습니다. 뭐 죽음 명상, 평화 명상, 뭐 다도 명상, 춤 명상, 예? 그 뭐 달리기 명상, 뭐 막 붙이는 거예요. 다 좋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일시적인 나는 유행이라고 봅니다. 이분들이 과연 어 정말로 명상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될 것, 전통적인 수행법이죠. 이런 걸 통해서 얻어야 될 것이 무엇이냐, 그리고 그 과정을 제대로 알고 떠드느냐, 그래 이제 이런 회의를 좀 느끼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면 그 위에 지은 집은 다 사상 누각입니다. 그죠? 저도 뭐 전통적인 용어가 싫어가지고 명상이라는 용어를 자주 쓰고 있지만은 요즘에 하도 명상이라는 용어가 많으니까 오히려 이제는 전통적인 용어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오히려 그것이 정체성을 지키는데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말입니다. 뭐 종교와 상관없다, 뭐와 상관없다 이러는데 다릅니다. 우리가 현대 문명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현대 문명이 참 비약적으로 발전을 했지요, 그죠? 옛날 사람들은 뭐 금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연금술을 해야 되겠다. 무엇을 금으로 바꿀 수 없을까? 뭐 이런 연구에서 화학이 발달했다 그러죠. 그래서 연구를 하다가 보니까 모든 물질이 분자로 돼 있고 모든 물질이 화학 구조가 밝혀졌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기초학을 한 거예요. 기초학을 했으니까 이 기초학에 의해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금은, 아, 이거는 원소니까 못 만드는구나, 우리 수준으로. 하지만 금색을 내는 금분가루같이 보이는 거는 만들 수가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가짜금도 만들고, 또 뭐 다이아몬드가 단단하니까 아, 이것은 탄소를 이렇게 고압을 주면은 되는구나. 그래서 인조 다이아몬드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나오지요. 그러면 그게 뭐예요? 이런 신물질이 나오는 거는 그런 물질의 기본에 대한 탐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물질의 물성에 대한 연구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십 세기에 와서는 이제 더 깊은 영역으로 물리학이 물성의 기본에 대해 가지고 막 도전을 했지요. 그래서 국가적으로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예산을 들여가지고 기초과학을 연구합니다. 그래서 기초과학을 통하여서 이런 응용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들이 지금 범람하고 있는 이 여러 명상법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명상법에 대해서 당신의 무의식을 이렇게 집중을 하면은, 이런 수련으로 이렇게 집중을 하면은 마음대로 이런 무한 능력이 개발됩니다. 또 당신의 아픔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것은 뭐예요? 그러한 것을 몇 개를 한번 저도 살펴봤어요. 살펴보니까 이 사람들은 아까 제가 응용과학과 기초과학의 예를 들자 보면은 화학의 기본도 모르고 그냥 물질을 바꾸겠다고 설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디 가서 구경만 하고 명상이 돈이 되는구나 이러니까는 막 설치는 거, 이런 거예요. 그런 거 아닙니다. 가장 이 물질을 바꾸기 위해서도 이 물질의 구조에 대한 이런 것이 바탕이 돼야 하부 구조가 바뀌어야 상부 구조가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명상법, 예를 들어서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싶다든가 아니면은 지금까지와 다른 상상력을 개발하고 싶다든가, 그죠? 이런 거, 뭔가의 새로운 삶의 새로운 전기를 만들고 활로를 열고, 그죠? 또 이 불안한 마음에서 평안을 얻고, 그죠? 아니면은 몸의 부조화에서 건강을 되찾고, 이런 응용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 응용의 기초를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초는 뭐예요? 응용 문제라는 건 뭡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학습되어 왔던 거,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업이에요. 이 업에 의해 가지고 자꾸 풀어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한계에 부닥쳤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업의 밑바탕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명상이다, 수행법이다 했을 때에는 이 밑바탕으로 가는 연습이 기본으로 돼야 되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생각에 이끌려가지 않는 겁니다. 생각의 노예가 되지 않는 거예요. 떠오르는 생각은 업이 일으키는 생각입니다. 업이라는 씨앗이 바깥의 환경 속에서 싹트고 싶어서 튀어나오는, 순서도 없이 막 나오는 거예요. 뭐 보인다 그러면 먼저 나오려고 그냥 요이 땅 하고 출발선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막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 게 우리 마음속에 있는 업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의식에 나타나는 것이 생각이에요. 그래서 솟아오르는 충동, 이런 생각의 노예가 되는데, 이것이 지금까지의 삶인데 이것의 가장 기초를 우리가 연구를 하고 거기에 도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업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끊임없이 밖으로 향하는 이 마음을 돌이키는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솟아오르는 마음에 끌어가지, 이끌려 나가지 않는 이것을 다시 중심으로 모으는 이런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명상, 그러니까 수행, 수행의 가장 첫 번째 단계는 생각에 이끌려가지 않는 거예요. 떠오르는 생각의 밑바탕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이 첫 번째 되는 것이 삼매 수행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지관할 때 지수행, 멈추는 수행이에요. 뭐하고 같냐 하면은 비유를 들었을 때 여기 흙탕물이 있어요. 그럼 흙탕물을 가라앉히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너 가라앉아라 하고 너 왜 떠오르니 하고 휘저으면 되겠습니까? 그죠? 이미 생각으로 휘저으면 더 혼탁해질 뿐이에요. 그냥 그대로 놔둬야 되거든요. 놔두면은 지가 가라앉습니다. 콜로이드 입자니까. 그러면 이걸 놔두기 위해 가지고 어떤 이제 하나의 방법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이다 라든가 아니면 자애라든가 아니면 빛이라든가 어떤 각자의 수행 주제에 맞는 이런 걸 하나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이 집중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이렇게 떠오르는 생각을 가라앉히는 거지요. 아니면 호흡이라든가. 그래서 호흡에 대한 관찰, 호흡으로 모든 생각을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근데 호흡을 하라 그래가지고 또 호흡 중에 무슨 이 호흡을 해가지고 내가 도사가 돼가지고 위대한 능력을 가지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면은 이미 그건 가라앉히는 게 아니지요. 그죠?
그러니까 호흡이라는 도구로서 이렇게 가라앉는. 그래서 밖으로 이끌려 나가지 않는 연습, 이것이 바로 삼매수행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삼매수행 속에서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관찰을 하는 것, 이것이 관법입니다. 위빠사나 수행입니다. 그래서 그 둘은 서로 사실은 분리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삼매 수행 속에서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알아차리고, 알아차린다 그래가지고 그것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끌려 나가지가 않아요. 그 이끌려 나가는 순간에 새로운 대상을 만들고 그럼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가장 기초적인 물성의 기초적인 연구를 하다가 기초 중단을 한 거하고 똑같은 거다 이 말이에요. 그렇거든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왜 이렇게 수행을 하느냐, 왜 명상을 하느냐, 이끌려 나가지 않기 위해서예요. 이끌려 나가지 않는 힘을 얻기 위해서고, 이끌려 나가는 구조를 내가 밝히기 위해서입니다. 체험적으로 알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하다가 보면은 내 스스로 아, 이런 것이 이런 구조에 대해서 일어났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요. 그것이 역대적으로 내려온 교리입니다. 특히 어, 유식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입니다. 번뇌에 대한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앞선 사람의 체험을 보면은 우리는 지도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지도를 그려놨어요. 그럼 그대로 가면 되는 거예요. 확인을 하면서 가면 되는 겁니다. 아, 내가 하다가 보니까 이거 맞네. 이렇게 확인을 하면 돼요. 지도도 없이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다가 중간에 중간 과정을 최고로 알게 됩니다. 그러면은 잘못된 길로 가거나 진짜가 아닌 것을 우기는 일이 생긴다 이거죠. 어쨌든 이러한 가장 기초적인 단계에서 이런 집중이 이루어졌을 때, 거기에서 힘이 이루어졌을 때 업에 이끌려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지난 상처가 나를 끌고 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콤플렉스가 없어지는 거예요. 정신적인 고통을 이루어온 어떤 관념 체계, 여기에 이 속박에서도 벗어날 수 있어요. 왜? 그것이 하나의 관념 체계라는 것을 아니까. 그러면 일어나는 생각을 부리기 위해서는 부동이죠. 흔들림 없음, 휩쓸림 없음으로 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마음이 기본이 돼야 된다. 그래서 이 기본에서 일어나는 맑은 마음으로 있는 그대로의 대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런 방식으로 생각해서 안 됐을 때는 생각의 방식에 자유로운 변형이 가능합니다. 거기서 창의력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몸이 아프다 그래서 마음까지 아파서 되겠느냐? 바로 그 말입니다. 몸에 이끌려가지 않는 이 마음의 상태. 그죠? 아픔을 마음까지 아플라고 끌고 가는 몸에 이끌려가지 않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그러니까 기초과학의 문제가 해결이 됐어요. 그러면은 기초과학 공부를 한 만큼 응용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겁니다. 생활에서 응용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것을 함으로 해가지고 펑 터져가지고 모든 거에서 자유로운 그런 게 되느냐? 그런 게 아니다 하는 말입니다. 그렇지가 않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뭐 명상법, 뭐 무슨 명상, 무슨 명상 해가지고 셀 수도 없어요. 보니까 그거 전부 다 장사하는 <laughs> 거예요. 이런 마음의 기본 원리나, 그죠? 마음의 바탕에 대한 생각이 아니고 그냥, 그냥 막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그냥 시스템 가지고 역대적으로 내려온 걸 자기 나름대로 적당히 이것저것 짜맞추며 가지고 막 등급을 매겨줘요. 이래가지고 등급을 매겨주고 뭐하고 자기는 뭐다 그러고 그 참 좀 우습습니다. 종교나 수행이 생업이 되면은 그거 참 힘들어집니다. 왜? 종교나 수행법 같이 생산성이 낮은 직업이 없습니다. 그래서 참다운 종교인은 무소유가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필요한 게 최소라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게 최소한으로 해야 상대의 모든 게 보입니다. 근데 내가 필요한 게 밑에 깔려 있으면은 안 보여요. 이게 항상 중심이 돼서 움직여요. 그죠? 연가시라는 영화가 그 전에 있었지요. 그죠? 연가시라는 기생충, 요놈이 들어가면은 지가 숙주한테서 살다가 자기가 아, 내가 이제 컸으니까 물에 갈 때가 됐다 그러면 어떤 물질을 분부해서 숙주를 물에 가서 자살하게 만든다 말이죠. 그러면은 자살하면은 몸을 뚫고 나오거든요. 그런 게 번뇌예요. 그런 식으로 내가 뭔가 필요하다, 이것이 딱 밑바탕에 깔려 있으면은 그것은 연가시하고 똑같이 탈을 일으킵니다. 종교나 수행법은 굉장히 생산성이 낮습니다. 사회적인, 사회적인 가치로 따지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은 제가 볼 때는 거의 다 제 식으로 표현하면은 뻥튀기를 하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기초도 밟지 않고 지금 드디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런 이제 정신산업이 뜬다. 이러니까는 막 셀 수도 없이 명상법 해가지고 나와요. 그거 참, 참, 참 곤란한 일이다 하는 겁니다. 명상의 기초, 그죠? 왜 명상을 하느냐? 왜 수행을 하느냐? 생각에 이끌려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생각에 이끌려가면 어제하고 똑같은 삶을 살아요. 그죠? 어제와 다른 삶을 살기 위해 가지고 그 바탕에 대한 탐구를 하는 게 바로 명상입니다. 불교적인 수행입니다. 그것이 정혜쌍수, 삼매수행하고 그리고 위빠사나, 알아차리는 수행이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냥 삼매 속으로만, 정속으로만 푹 빠져버리면 뭐예요? 그건 뭐 죽은 거나 똑같지요. 그죠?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는 거죠. 그래가지고 뭐 하겠어요? 그죠? 우리가 기초과학에 투자하는 거는 응용과학을 하기 위해서예요. 이런 수행법을 하는 것은 현실의 고를 해결하기 위해서예요. 이 고를 이루는 기초를 에 대한 탐구, 이것이 바로 수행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정과 혜가, 그러니까 삼매 수행과 위빠사나 수행이 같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것의 가장 기본적인 방향은 내 생각이 끌고 가는 게 아니고 끌고 가는 생각을 거꾸로 올라가는 수행이다 이거죠. 그러면은 생각을 쓸 수 있는 힘이 나옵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이 방향이 잊지 않고, 그죠? 그냥 이러이러하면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하는 사람들은 그것은 참 그 순간 좋다가 반드시 뒤탈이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바른 명상법, 바른 수행법으로서 나날의 삶이 이롭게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좋은 날, 그죠? 새로우니까 좋습니다. 그리고 새롭기 때문에, 변화하기 때문에 즐겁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좋고 보람 가득한 그런 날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